자, 비문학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디 사상의 요체인 비폭력주의는 하나의 유효한 정치적 투쟁 수단이기 이전에 근원적으로 만유의 법칙을 사랑으로 파악하는 위대한 종교적 철학적 전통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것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간디 사상. 자, 간디 사상 나왔고요. 그 요체, 중심은 비폭력주의죠. 자, 그 비폭력주의는 어떤 법칙? 사랑이라고 하는 그러한 법칙을 따르고 있다 라는 겁니다. 따라서 비폭력주의 운동은 결코 수동적 저항인 것은 아니었다. 그것은 악에 대한 보답을 악으로 하지 않고 사랑으로 해야 한다는 거의 불가사의하게 깊고 부드러운 영혼 속에서 우러나오는 실천적 행동이었다. 자, 사랑을 통해서 하는 실천적 행동. 자, 정리할게요. 첫 문단에서는 간디 사상의 요체, 바로 비폭력주의라고 하는 게 등장했는데요. 이 비폭력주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바탕으로? 사랑으로 하는 것. 자, 그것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거? 실천적 행동. 자, 이렇게 요지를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단. 간디는 절대로 몽상가는 아니다. 그가 말한 것은 폭력을 통해서는 인도의 해방도 보편적인 인간 해방도 없다는 것이었다. 민족 해방은 단지 외국 지배자의 퇴각을 의미하는 것일 수는 없다. 참다운 해방은 지배와 착취와 억압의 구조를 타파하고 그 구조에 길들여져 온 심리적 습관과 욕망을 뿌리로부터 변화시키는 일. 다시 말하여 일체 칼의 교의로부터의 초월을 실현하는 것이다. 자, 참다운 해방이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 그것은 지배, 착취, 억압 이런 것들을 없애고, 자, 길들여져 온 심리적인 어떤 습관, 욕망 이런 것들을 뿌리치는 것. 그걸로부터의 어떤 초월, 이렇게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문단에서는 참다운 해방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바로 어떤 것들이냐? 자, 지배도 벗어나고 착취도 벗어나고, 다음에 억압, 습관, 그 다음에 욕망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났을 때 참다운 해방이 될 수 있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단. 간디의 관점에서 볼 때 무엇보다 큰 폭력은 인간의 근원적인 영혼의 요구에 대해서는 조금도 고려하지 않고 물질적 이득의 끊임없는 확대를 위해 착취와 억압의 구도를 제도화한 서양의 산업 능력이었다. 자, 가장 큰 폭력은 힘으로의 폭력이라기보다는 물질적인 것, 자, 착취, 억압 이런 구조를 만든 산업 문명, 이것이 바로 폭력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세 번째 문단은 간디가 생각하는 폭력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물질적인 것이고, 자, 이로 인해 착취가 생기고 억압이 생기는, 즉 어떤 것? 산업 문명. 이게 바로 가장 큰 폭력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다음 문단. 근대 산업 문명은 사람들의 정신을 병들게 하고 끊임없이 이기심을 자극하며 금전과 물질의 노예로 타락시킬 뿐만 아니라 내면적 평화와 명상의 생활을 불가능하게 만든다. 자, 근대 산업 문명이 가지고 있는 어떤 병폐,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로 인하여 유럽의 노동계급과 빈민에게 사회는 지옥이 되고 비서구적의 수많은 민중은 제국주의의 침탈 밑에서 허덕이게 되었다. 여기에서 간디 사상에서 물레가 가지는 상징적 의미가 드러난다. 자, 물레라는 소재가 등장했네요. 간디는 모든 인도 사람들이 매일 한두 시간만이라도 물레질을 할 것을 권유하였다. 물레질의 가치는 경제적 필요 이상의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자, 경제적 필요 이상의 것이라고 생각했죠. 자, 사문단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현대 산업문명, 서구의 산업문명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자, 그래서 그걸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물레라고 하는 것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물레는 단순히 경제적인 필요 이상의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럼 그런 의미가 무엇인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단. 물레는 무엇보다 인간의 노역에 도움을 주면서 결코 인간을 소외시키지 않는 인간적 규모의 기계의 전형. 자, 물레의 의미, 인간적 규모의 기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간디는 기계 자체에 대해 반대한 적은 없었지만 거대 기계는 필연적으로 복잡하고 위계적인 사회조직, 지배와 피지배의 구조, 도시화, 낭비적 소비가 수반된다는 것을 주목했다. 자, 거대 기계를 나쁘게 봤던 거죠. 생산수단이 민중 자신의 손에 있을 때 비로소 착취구조가 종식된다고 할 때 복잡하고 거대한 기계는 그 자체로 비인간화와 억압의 구조를 강화하기 쉬운 것이다. 자, 비인간화와 억압을 만드는 게 바로 뭐다? 거대 기계라는 거. 이게 다섯 번째 문단. 자, 그래서 물레는 인간적 규모의 기계, 그러니까 작은 기계고, 거대 기계는 인간의 비인간화와 억압, 이런 것들을 강화시키는 수단이라는 것. 자, 그 다음 문단. 간디는 산업화의 확대 또는 경제 성장이 참다운 인간 행복에 기여한다고는 결코 생각할 수 없었다. 간디가 구상했던 이상적 사회는 자기 충족적인 소농촌 공동체를 기본 단위라면서 궁극적으로는 중앙집권적인 국가기구의 소멸과 더불어 마을 민주주의에 의한 자치가 실현되는 공간. 자, 간디가 구상했던 이상적 사회의 내용이 등장하고 있죠. 자, 자기 충족적인 소농촌 공동체. 자, 그 다음에 중앙집권적 국가기구의 소멸. 자, 그 다음에 마을 민주주의. 이것이 있는 곳. 이게 이상적 사회입니다.
거기에서는 인간을 도외시한 이윤을 위한 이윤 추구도 물질과 권력에 대한 맹목적인 탐욕도 있을 수가 없다. 이것은 비폭력과 사랑과 유대 속에 어울려 살 때 사람은 가장 행복하고 자기 완성이 가능하다고 믿는 사상에 매우 적합한 정치 공동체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은 간디의 비폭력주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 자, 그 다음에 참다운 해방을 위해서는 억압으로 벗어나야 되는데 그 폭력, 억압을 하는 가장 큰 폭력은 산업문명, 물질문명이라는 거죠. 자, 그럼 그런 물질문명이 가지고 있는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물레라는 게 등장하는데 물레라는 것은 인간적 규모의 기계라는 것. 자, 그래서 거대 기계와 반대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상적 사회를 건설할 수 있음을 간디의 사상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됐나요? 자, 그러면 문제 보겠습니다. 간디의 문제 해결 방법을 이해하기 위해 윗글의 내용을 보기와 같이 요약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 이렇게 됐네요. 자, 간디는 서양의 산업 문명이 무엇을 바탕으로 착취 억압의 사회구조를 제도하였다. 산업 문명, 바로 거대 기계였죠. 거대 기계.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간디는 무력의 바탕을 둔 독립투쟁으로는 불완전한 결과밖에 낼 수 없다고 보고 사랑으로 충만한 영혼 속에 우러나오는 뭐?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게 뭐였습니까? 실천적 행동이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실천적인 비폭력 운동. 자, 지문에 다 나와 있는 핵심어들이죠. 전개하게 됐다. 이 운동을 통해 간디는 비폭력과 사랑과 유대 속에서 행복의 추구와 무엇이 자기 완성이 가능한 사회, 이상사회. 자, 바로 자기 완성이 가능한 사회. 이런 사회는 이상사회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빈칸에 들어갈 말, 거대기계, 실천적인 비폭력주의, 자기완성이라고 하는 것 정답 4번에 있습니다. 자, 간디 사상의 핵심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